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도 마음은 쉽게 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낮 동안은 괜찮았는데 밤이 되면 불안과 걱정이 몰려와 가슴을 누릅니다. 풀리지 않은 관계의 매듭, 미처 털어놓지 못한 속마음, 그리고 뜻대로 되지 않는 삶의 무게가 조용한 밤속에서 더욱 크게 들려옵니다. 이 순간 우리는 어디에 마음을 의지해야 할까요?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. 걱정도 불안도 고통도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. 인연이 닿으면 사라지고 새로운 인연이 오면 또 다른 길이 열립니다. 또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설하셨습니다. 마음을 잘 다스린 이는 행복의 길로 나아가고 마음을 방일하게 두는 이는 고통의 길에 이른다. 결국 괴로움의 근원도 해탈의 길도 모두 내 마음속에 있다는 가르침입니다. 낮에는 분주한 일상 때문에 마음이 산만합니다. 하지만 밤이 되면 세속의 소음이 멀어지고 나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. 이때 부처님의 법을 떠올리며 마음을 고백하면 번뇌가 조금씩 풀립니다. 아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마음이 고요하면 지혜가 드러나고 지혜가 드러나면 괴로움은 줄어든다. 고요한 밤에 올리는 발원은 그래서 더 깊이 더 멀리 스며듭니다. 잠들기 전 아주 짧게라도 마음을 고백해 보십시오. 부처님, 제 안의 욕심을 가라앉혀 주소서. 남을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소서. 오늘 하루에 감사하며 내일은 더 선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소서. 만약 재물과 복을 원한다면 단순히 돈을 주세요가 아니라 복을 지혜롭게 쓰고 나누며 살아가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십시오. 그럴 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인연 따라 반드시 응합니다.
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따라 해보십시오. 부처님, 오늘 하루의 업장을 내려놓습니다. 마음에 맺힌 근심을 부처님 전에 올려놓습니다. 내 안에 어리석음을 비추어 주시고 내일은 더 지혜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소서. 이제 호흡을 가다듬고 마음을 편안히 하며 천천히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. 부처님, 부처님, 부처님. 몸은 잠들어도 마음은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. 그 기도는 업장을 녹이고 복의 문을 열며 당신의 내일을 조금씩 바꾸어 갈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자비로운 응답은 언제나 들려올 것입니다.